그런 거 같아. 이거 규태 오늘 오늘 못 온다 그랬나? 아니. 규태 올 텐데.
여기 못 오겠는데?
시작한 거야 벌써? 그렇지.
좋다. 아유.
저 건너? 아, 저기 어느 어? 경기장에 있으면 들어가면 안 돼.
아니,
돌아서 가면
같이 해! 나와!
됐다 됐어 됐어. 어, 됐다. 됐어.
뭐야, 뭐야.
들어왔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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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야, 빨리 해! 괜찮아, 괜찮아, 야! 괜찮아! 앞으로 해, 앞으로 해!
다가가지 마. 다가가지 마. 해.
됐어 됐어 좋아 좋아 좋아. 어? 뭐야? 업이야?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앞으로.
에이.
나와야지 뭐해?
아.
은정아 앞에서, 은정아! 은정 앞에서! 정서 어디가 있는 거야? 은정아 다시 이렇게!
아유 씨, 그냥 들어갈라.
어, 그냥 나 내일은 신도로 갈게.
마무리. 그렇지. 에이.
아이고.
어? 얘 이게
어, 그냥 잘 되고 있어.
나가 나가 나가.
신도로 가면 저기
나가라고 상현이. 빠르게. 나가 더 나가 여기 없잖아. 나오라고. 왜 물러서 이거 나가잖아 킥.
좋아.
어? 나가라고.
올려 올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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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
어.
왜냐면
원성아, 너도 나와야지.
어, 어. 아이, 너무
됐어.
좋다. 얼른 얼른만 얼른.
뭐야?
때려 때려 때려. 아유. 아유.
야, 야! 집중 안 해!
전성수! 전성수!
나가, 나가! 나가라고! 나가! 가, 뛰어! 해! 다시 해!
좋아 좋아.
그렇지!
에이, 카운터!
와.
아!
좋다.
선수!
좋아. 뛰어. 선수 뛰어.
그렇지. 아유, 좋았어. 아유, 너무 길었어.
내려! 아, 은정이 똑같아 사람들하니까 저 자식 저거.
야, 성수야! 아, 너 잡아서 뛰는 거잖아, 잡아서.
이정아! 박은정! 야! 아, 사람 바깥에 들어가니까! 박은정! 야, 잘라가지고 있잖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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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동민이한테 얘기하면 되잖아. 아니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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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아, 야 길다. 때려 임마. 아이.
내려.
야, 동훈아, 맞는데 이거 가는 건 맞아.
동현아! 뛰어놀지 말고 드리블을 하면서 찾으라고.
가자, 동훈아. 동훈아.
동훈!
나와!
그렇지. 가. 운주 미리 가지 말고.
아우.
쫓아가, 쫓아가.
걸려! 걸려! 아니, 볼업 튕기는데 상현이는 볼업 튕기는데 야! 상현아! 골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냐? 골 만들어
더 좁혀, 야, 더 좁혀.
아, 정성을 들여놔!
아, 정수. 야!
성수 안 가!
어우.
야, 어저께 나와!
현수야, 빨리 밑으로 내려가.
좋다. 좋다. 다 뺐어.
너 나가! 나가라고! 아이, 나가라고 진짜! 진짜. 어차피 나오는 말 안 해! 야! 나가라고. 왜 혼자 서?
라이트 보고.
때려 때려.
가만!
아이.
아이, 가만히라고. 거기 왜 후리인데 왜 안 가만아?
너 뒤에 있잖아.
나와 있어 한 명.
아니 권철이 어디 나와 있냐?
원석아 너 나와 있으라고 바람 불잖아.
권철아, 권철아 여기 권철아. 권철이 크로싱 올라가는데 너 쌀 빠져나와서 뭐 할 건데 거기? 들어가야지 지금.
옛날에 우리 아들을 운동을 하는데 학부모를 만났어.
아 좀 좀 빠지던지 해라 이거. 아 참. 공격수들이 저거. 상현이 좀 벌리든가.
아 너무 길어. 아예 기- 때리던가.
아 상현아, 좀 빨리 벌리던가.
아 너무 좀 얘기해 새끼야.
빨리 빨리 벌려야지 지금 어떻게? 아니 수비 붙잡히는데 어떻게 줘 그거를?
쳤다. 고! 반칙 아니야? 저 뒤에서 치...
뭐가
자신 있게 해라. 자신 있게.
좋다.
가 권수가!
라이트 밀어.
아 상현이 어디 보냐?
그렇지.
주고.
에이 길어 임마.
빨리 해!
아유 씨.
왜 안 해?
아, 불기 전에 해야지 왜 안 해?
다리가 빠르면 누구지? 그때 어깨 부상 나가요?
한이 한이.
아직 아직 경기 못 뛰는 거야?
예. 그렇지. 좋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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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잡아. 그렇지. 야, 그건 아니지. 그걸 왜 그러?
춤췄네.
몇 개 오시네.
원래
클럽인가?
응, 얘네들 둘이
그냥 뛰어라.
애월 중학교 에프씨는.
이번에 무슨 애들 생각보다 안, 안 맞췄나 보네?
애월 에프씨는 중학교 이 학년이야.
종복아 나와. 종복이 나와.
어휴.
의정아 사람 안 보냐 의정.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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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
엄청 커.
뛰어, 선수 뛰어.
아이, 아닌데.
뛰잖아. 야 민혁아, 재유랑 자리 바꿔서 네가
한 몇 개 들어갈 것 같은데 왜 안 들어가네?
플레이가 좀 약간 흐트러지고 있어.
네 맘대로.
이게 첫, 첫 골이 너무 빨리 들어가네.
그리고 몇 개 들어갈 것 같은데 안 들어가네.
아까 뭐 툭 쳐서 골키퍼 어디가 어디 갈 거야? 벌려. 원수 다 걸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슛. 그렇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거기서 그렇게 치는 좀 더 치고 더
받아라, 사이드 받아라 좀.
아유. 응.
영아.
현서야 어떻게 써야 돼? 네가 잡아.
설악산 갈라 그랬는데 오늘 가가지고 월요일 날
박현서. 재유가 쳐줘.
누구야?
재유야, 재유야. 오른쪽으로 가고 네가 현서 왼쪽으로.
진호랑 둘이 왔어? 얼른 빨리 진호 데리고 오늘 가.
그렇지. 헤드. 때려.
갈까?
그렇지.
아빠 애들 왔어, 갔다.
야, 바짝 해야 돼. 바짝 들어.
빨리 도와줘요.
가서
좀 나가 임마. 어디로 가니 너. 다시 다시.
이거 빨리 나와야지. 같이.
진호들이 너무 있어.
민혁아, 골이 올라오라니까 머리
어, 나.
아니죠. 아무거나 다 들어가는데 이제 주전에서는 이제 큰 애들이 뛰는 거지. 거기야 뭐 돈 내고 들어가는 건데 뭐 지금 지금
아,
원사가 사이즈가 더 좋아.
들어오라고 안 해.
대한민국에서는 힘내는 애들 부모들은 다 돈.
야, 태준아, 가운데다 뛰어놔야지.
우리 민우가 저기 일 호, 일 호야, 일 호. 저거 생길 때 우리 민우가 치더라고.
공간해라, 공간해내.
나와! 십사 번 애가 조금 쫄팅해도 올리자, 올리자, 올리자.
한 오십 하면 되겠네.
저 뒤집어들여? 왜 기다려?
일, 이 학년 짬뽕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
잠시만요, 아저씨. 아저씨 안 보이거든요.
아, 나올 수 있어요?
삐뚤어 나갈까봐 이렇게 천천히 차냐.